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축복하고 또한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시편 백이십삼 편 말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아멘. 시편 백이십삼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즉 순례자의 노래 중에 네 번째 시이며 기도입니다. 분량은 짧지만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종으로 살고자 하는 시인의 간절함은 대단합니다. 동시에 시인은 안일하고 교만한 자의 심한 멸시와 조소로 인해 영혼까지 위협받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당장이라도 죽을 것 같은 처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절하게 간구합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은 극심한 고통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한 사람의 모습을 한 장의 사진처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제자이며 순례자의 삶을 사는 사람의 인생샷 같습니다. 우리는 시편 백이십삼 편이라는 한 장의 사진을 바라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먼저는 시인은 제자이며 순례자의 삶을 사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시인은 성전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삶을 살아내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바르고 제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실제적인 생활 모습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같은 생각을 잘 반영한 주석이 있다고 한다면 로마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입니다. 바울 선생은 로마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복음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와 그 삶을 살아낸 사람들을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이 말을 하기 전에 그 삶의 대전제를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많은 사람들이 암송하는 구절입니다. 이 구절을 제가 의역을 하면 나 바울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하루하루를 일상적인 생활, 즉 먹고 자고 출근하고 일하고 그 외의 모든 활동을 하나님 전에 제물로 드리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 선생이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 전에 제물로 드리십시오입니다. 이 말은 당시 헬라어로 λογικὴν λατρείαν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λογικὴν λατρείαν은 번역하면 하나님께 대한 합당한 섬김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합당하게 되기 위해서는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섬김이라는 λατρείαν은 사람이 공동체를 위해 행하는 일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말은 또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경배의 섬김, 곧 예배 의식이란 단어의 어원이기도 합니다. 바로 예배가 분별력 있고 합당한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드리는 경배의 섬김은 시편 백이십이 편에서 알게 된 것처럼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확장되어집니다. 그러나 시편 백이십삼 편의 시인은 예배의 인도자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께서 주신 자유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깁니다. 예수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사셨듯이 우리 역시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자유자의 신분을 가지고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섬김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장하고 성숙해 갈 때 습득해야 할 기술 중 한 가지입니다. 그런데 저는 섬김의 기술은 습득하기 어려울 뿐 아니라 수시로 각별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잘못된 결과를 만들기가 쉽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종이라는 관계 속에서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한 태도와 자세를 배운 후 다른 사람을 위해 쓰임받는 섬김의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시편 백이십삼 편을 통해 섬김을 생각하면 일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를 향하나이다처럼 섬김은 눈을 들어 하나님을 올려다보는 것과 함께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위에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하나님을 섬기는 종의 태도와 입장은 하나님을 올려다볼 뿐이며 마주보거나 내려다보지 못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주인이신 하나님의 명령에 주의 깊게 반응하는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이 같은 태도와 입장으로 하나님을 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자연스럽게 자신을 종으로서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어떻게 닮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입니다. 매우 당연한 말 같지만은 이 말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하나님이 적어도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보다 우리의 필요에 대해 더 잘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적어도 하나님이시려면 우리의 생각, 감정, 몸의 실제에 대해 우리보다 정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하나님이시라면 우리의 가족이나 공동체, 국가 등의 현존하는 상호 관계에 대해 우리보다 더 포괄적으로 이해하고 계셔야 하며 통제하셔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주라는 그 표현은 지리적이거나 공간적인 표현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이런 표현은 신학자들의 표현입니다. 신학자들의 표현은 의미를 전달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할 때 신학자들이 표현한 표현을 기초로 이해합니다. 애석한 일이지만 이미 그런 표현은 사람인 신학자들의 이해입니다. 이 말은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고 이해하고자 한다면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부단히 스스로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그것이 우리의 간절한 바람이 된다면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게 하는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게 하십니다. 시인은 너의 하나님을 알라라는 말처럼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에 자신의 능력이나 재능으로 섬길 수 없으며 능력이나 재능이 확실하게 보장을 받아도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사람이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에 대해 의구심을 갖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섬김을 받아야 하는 존재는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하나님처럼 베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올려다보는 것과 함께 섬김이 시작되는 것은 시인이 하나님께 속해 있는 종으로서의 예속되어 있음을 전적으로 인정하는 말입니다. 예속되다. 그 말은 힘이 강한 대상의 지배 아래 매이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의 지배 아래 매여 있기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의 두 번째는 우리의 기대와 깊은 관계를 가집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자이며 순례자의 기대는 곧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난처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을 앙망하며 기도할 때 우리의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를 들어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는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서의 자세는 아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종의 신분을 넘어서서 하나님과 동등된 입장으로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강요하는 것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종으로 우리를 섬겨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부려먹기 좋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구속받은 사람, 즉 하나님께 예속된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의 시인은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하고 기대하고 구할 것이 무엇인지를 명백하게 알려줍니다. 제가 이 절부터 삼 절 상반절까지 읽어보면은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짧은 시에서 세 번이나 등장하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기대감에 주목해 보십시오. 한글 성경은 은혜라고 표현했지만 히브리 원문에서는 긍휼로 표현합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라는 간절한 기대와 간구는 하나님께서 내켜 하시지 않는 어떤 일을 기어이 하게 만들려는 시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라면 그렇게 하시라고 우리가 이미 믿고 있는 것을 얻기 위한 간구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 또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것을 받아들이려는 갈망의 표현입니다. 진정한 순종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종은 제가 원하는 것을 주소서라는 기도 대신에 저를 긍휼히 여기소서라는 기도가 나옵니다. 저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기도할 뿐이지 저의 선행에 대한 보상을 베푸셔서 이웃들이 저의 남다름을 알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혹은 저의 악행대로 벌하소서, 그래야만 저의 마음이 편하겠나이다 라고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돌아보면은 자신이 어떠한 삶을 살아왔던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 아래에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모르는 사람 혹은 소모품처럼 대하시면서 마치 면접관처럼 우리의 능력이나 유용성과 가치를 따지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가슴에 품은 자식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가슴에 품은 자식으로서 대하시며 다스리시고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 혹은 긍휼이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특히 긍휼이라는 말의 어근은 구부리다, 기울이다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은 하늘에서 지켜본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 내려오셔서 우리가 처한 상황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하나님의 큰 계획을 성취하시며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종이 되어 있다는 것은 피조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일반적인 다스림 아래 지도와 감독을 받고 있는 수동적인 상태가 아닙니다. 또는 하나님의 채찍 아래 겁먹은 채 벌벌 떨고 있는 존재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예속을 어떻게 이해하고 그 안에서 무엇을 기대하는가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매우 중요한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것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시련과 고난 혹은 섬기는 과정 가운데 어려운 일이 만날 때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섬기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 안에 있기에 민첩하게 행동합니다. 그것은 시편 백이십삼 편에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을 섬기는 종의 특징입니다. 시인은 분명한 현실을 삼 절 하반절과 사 절을 통해 보여줍니다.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한 장의 사진을 바라보면서 사진 속에 보여지는 배경을 볼 수 있듯이 삼 절 하반절과 사 절은 시인이 살던 시대나 지금이나 주 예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있을 종과 노예가 제도화된 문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과 노예가 제도화된 문화권 안에서 경험하는 체험은 결코 행복한 체험은 아닙니다. 그와 같은 제도 속의 형태는 다를지 모르지만 실제하는 것은 권력입니다. 권력은 압제를 낳습니다. 권력을 가지고 윗자리에 있는 상전은 빈둥거리면서 아랫사람을 업신여깁니다. 당연히 심한 멸시와 조소가 넘칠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은 방대하고 거대한 압제에서 구원을 갈구하는 절규의 문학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시편 백이십삼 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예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느낌일까요? 사실 우리는 그것을 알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러나 경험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문화권에서 형식상 노예제도는 철폐되었습니다. 법적으로 노예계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노예처럼 속박받는 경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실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보다 더 포악한 압제를 받고 있습니다. 누구나 자유를 부르짖고 어디서나 자유를 선포하고 추구합니다. 그러나 정작 자유를 느끼거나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불만과 중독과 공황의 사회가 되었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시간과 돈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또 쉽게 듣는 말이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일 중독, 충동적인 소비 중독, 게임 중독 등등 너무나도 흔하게 들리는 말이며 경험하는 현실입니다. 이십사 시간 손에서 스마트폰을 놓을 수가 없다면 스마트폰의 압제를 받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더욱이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공황 상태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불만과 중독과 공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압제하는 것과 거래하면서 살지만 언제나 압제하는 대상을 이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뿌리 깊은 오해는 자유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진정 중요한 문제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력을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맛본 사람은 좀 더 나은 주인 밑에서 그를 섬기는 것이 진정한 자유임을 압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자이며 순례자의 삶은 거짓과 속박으로 가득한 제도화된 문화 속에서 하나님께 속한 것을 찾기에 민첩해야 합니다.
이처럼 시편 백이십삼 편은 남을 섬기는 것에 관한 언급은 없지만 하나님의 종이 된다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주되심 아래에서 우리의 자유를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는 길로 이끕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서 종됨의 자세를 익힌다면 남을 섬기는 일도 자연스럽게 삶의 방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종이라면 관용과 긍휼을 베풀고 병든 이를 돌아보고 치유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로마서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 그리고 다른 복음서에서 말하는 것을 듣고 이해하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이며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비겁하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집니다. 또한 이와 같은 삶의 모든 결과는 매우 긍정적인 결과를 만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삶의 의미를 자기 삶으로 옮길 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지속적인 격려와 도움 그리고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을 기억하십시오. 시편의 시인은 세상에서 가장 고통받는 사람으로 보이지만 그는 하나님 안에서 가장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이처럼 제자이며 순례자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